콰삭 슈림프 카이막 치즈볼 치로스 콰삭킹 콤보. 오늘 요로코롬 주문했습니다. 총 결제 금액 46,000원인데 3,000원 할인 쿠폰 주더라고요. 43,000원 결제했어요. 일단은 치즈 추로스.
오, 오. 이야!
삐리. 일단 간만 볼게요. 간. 아유 아유 아유.
안에 떡 있니? 떡튀김, 떡튀김. 안에 치즈 들어가 있다. 그리고 약간 단맛이 있어요. 여드름 스티커, 여드름 스티커. 아, 카이막 치즈볼. 와,
요게 이제 콰삭 슈림프. 아니 새우향 그냥 싹 올라와 버리는데? 여기에다가 콰삭킹 콤보. 허허, 9,000원 충격적인. <laughs> 자, 일단은 덜어 놓읍시다. 아, 참고로 소스는 두 종류가 왔어요. 하바네로 소스. 하바네로 소스 두 개구나. 오케이, 오늘 하바네로 부자. 근데 이런 빨간 소스가 기본적으로 맛있어. 이거를 이렇게 깔아놓고 다 먹으면은 배 찢어지거든요. 그래서 좀 덜어 먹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건 다 먹지. 치즈볼 다 먹지. 치킨을 좀 덜어야겠네. 아, 잠깐만. 치즈볼 유리씨 맛보기 하나 좀 빼주도록 할게요. 다리 두 개, 날개. 따다따다따다따다 따다따다따다따다. 다리 한 개만 더. 따다다다다. 오늘 뭐 많이 안 먹고 요 정도만 먹도록 하겠습니다. 다리 두 개, 날개 두 세트씩 남기도록 할게요. 이 이상 먹으면 배 찢어져요. 오케이? 오, 목이 막 개운한 게 딱 좋아요. 콰삭 슈림프 얘가 신메뉴거든요. 얘부터 한 입, 얘부터 한 입, 얘부터 한 입, 얘부터 한 입, 얘부터 한 입. 일단 기본 먼저 맛보겠습니다. 띠리!
맛있는데? 새우 통째로 튀겨놓으니까 새우 탱글함하며 이 튀김도 겉에 약간 요런 식으로 바삭바삭한 있잖아요. 바삭한 즐거움. 이거를 그냥 소스에 득 찍어가지고 으아 띠리 요요요요요요. 하바네로 소스가 아, 너무 맛있는데? 내가 느꼈을 때 하바네로 소스 생각보다 좀 달달한데요? 커리라기보단 칠리에 좀 더 가까운 느낌이에요.
매운 칠리? 걸쭉한 칠리? 아, 잠깐만, 이게 소스가 sweet habanero였거든요? 그래서 좀 달달한 칠리처럼 느꼈나봐요. 생각보다 맵지 않습니다. 약간 좀 살짝 카이막 치즈볼, 카이막 치즈볼, 카이막 치즈볼 띠리. 이 카이막이 꾸덕한 그 요거트, 약간 크림치즈? 잠깐만, 이거 크림치즈인가? 요거트 느낌 좀 나는데? 크림치즈 맛이에요? 아, 그 맛이 맞아요? 아니, 나 옛날에도 카이막 먹어봤는데 맛이 기억이 안 나네? 제 기억력이 좀 오늘 내일 해요. 맛있게 먹으면 되지 뭐. 닭다리 맛있겠다 이거. 와. 잠시만요. 여드름 스티커 하나가 아니라 옆에 4개 더 붙이면 100개라 그래가지고. 오케이. 별 5개 등장. 자, 이제 좀 마음 편안하신가요? 별이 5개. 장수 돌침대 등장. 야생의 돈미새가 나타났다니요. 무슨 말씀하신 거예요? 더 줘. <laughs> 아, 근데 생각보다 사이드 가격 진짜 비싸다. 아, 이 정도였나 원래? 치즈볼도 거의 하나에 1,000원 좀 더 되는 느낌. 이게 5알에 6,000원이니까 한 알에 1,200원? 근데 원래 치즈볼은 약간 요 정도 느낌이긴 했어요. 슈림프가 진짜 비싸게 나왔네. 근데 또 통으로 튀겨가지고 이 정도는 좀 이해. 여러분들, 키로수는 해자예요. 한 이 정도 길이였거든요? 아, 아닌가? 비싼 건가? 두께도 이 정도고 길이도 좀 길었어가지고. 아, 잠깐만, 이거 하나에 한솥 규동 하나라고 생각하니까 심한데 이거? 1시간 시급 누군데 이거? 1시간 시급 6,000원이요? 약간 편의점이나 PC방 같은 건가?
대구 1시간 시급 그 정도 아니에요. 어디선가는 그렇게 받고 있을지도. 대구 요즘 좀 올라서 7,500원 받. 왜 이렇게 슬프니? 이런 거 보면은 대기업에서 알바해야 돼. 나 맥도날드 알바할 때 시급 다 맞춰줬어요. 스타벅스 같은 데도 시급 뭔가 맞춰줄 것 같은데요? 아니 맥도날드 알바 얼마나 좋아하는데요. 내가 이때까지 생각해보면은 직원들에게 최고의 복지는 돈 잘 주는데. 나 그래도 PC방도 하고 편의점은 안 했네. 동네 술집에서 일단은 알바를 먼저 시작했어요. 한 3개월 정도 하다가 관뒀어요. 물론 그때도 최저시급 못 받았던 것 같아. 그때는 좀 더 가혹했던 게 홀에 나 하나, 주방 아주머니, 사장님은 배달 다녔어. 그렇게 일하다가 손님들이 10,000원짜리 쥐어주면서 마트 가가지고 담배 2갑 사온나. 그거 다녀오면은 잔돈 가지라고. 그게 진짜 꿀이었지. <laughs> 지금 생각해보면은 와 나한테 심부름 시키지 이런 생각 들 법한데 남는 돈 주니까 개꿀. 그때가 2010년도니까 시급 4,000원까지는 안 되겠던 것 같은데 3,000원 후반? 그리고 퇴근 시간 출근 시간 달력 있거든요. 거기에다가 내가 볼펜으로 시간도 썼어야 됐어. 분단위까지. 그리고 테이블 개수가 10개 조금 더 됐을 거예요 아마. 근데 자리가 다 차는 경우는 진짜 없었고 한 번씩 뭐 자리 다 찰 때 그때 알바 한 명 더 넣어줌. 아니 그렇게 한 달 빼 빠지게 고생해가지고 첫 월급으로 샀던 물건 때문에 좀 기억에 남는 것 같습니다. 그때 에어팟 터치 샀어요. 아, 아이팟 터치 지금도 켜집니다. 아직 잘 작동해요. 옛날 생각나는구만. 저거를 그때 50만원 가까이 줬던 걸로 기억나요. 월급 그냥 다 넣었어요. 아, 저거 일단 휴대폰이 아니었어요. 그쵸? 와이파이 잡아야 쓸 수 있는데 이거 mp3예요. mp3. 와이파이 되는 mp3. 고등학생 때 친구가 에어팟을 들고 있었거든요. 무슨 뭐 되게 무거운 mp3 플레이어? 그거 좀 이뻐가지고 탐나더라고. 첫 월급 받자마자 요거 구매했던 걸로 기억납니다. 유튜브도 없던 시절이에요. 예.
그리고 동영상 같은 거 넣어가지고 보고. 동영상 못 넣었나? 또 하나 기억나는 게 요때가 제 첫 애플이거든요. 그 망할 놈의 아이튠즈만 생각하면은 화가 머리 끝까지 나. 와. 진짜 요즘은 모르죠? 아이튠즈 모르는 게 약이에요. 오죽했으면 말이야, 무슨 탈옥하락 하면서 아이튠즈를 벗어나는 기능이 있었던 걸로 기억나는데, 아이튠즈가 뭐냐면은 보통은 USB를 꽂고 여기 안에 파일을 넣어야 되잖아요. 근데 애플은 달랐습니다. USB를 꽂아요. 그러면은 이제 아이튠즈를 통해서 프로그램을 넣었다 뺄 수 있어요. 정확하게 말하면 프로그램이 연동되는 거거든요. 아이튠즈랑 그리고 내 컴퓨터 폴더랑 그 연동 잘못하면 노래 다 날라감. 하여튼간 스트레스 덩어리였어. 근데 어떻게 월급 다 꼬라박았는데 잘 써야지. 잘 썼습니다. 아, 잠깐만. 난 돈 모아서 이거 하고 레고 샀어. 어렸을 때 엄마가 옥스포드 사줘가지고 레고가 너무 갖고 싶었거든. <laughs> 여러분들, 레고가 얼마나 비싼데요. 진짜 한두 푼 하는 게 아니에요. 진짜 레고 비싸. 그 레고 자리가 없어가지고 갔지 뭐. 와, 플스2 가니까 제가 고등학생 때부터 비디오 게임에 관심이 많았어요. 그래가지고 비디오 게임에 돈 좀 썼을 당시가 또 생각나네요.
발대님이 줄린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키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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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별이 5개 뭐임 뭐 침대처럼 배가 푹신푹신한가요?
별 5개 침대는 돌침대라 가지고 아파요. 딱딱합니다. 예. 제 배 지금은 물침대인데 속에 돌이 있긴 해요. 아, 이상 보세요. 요로결석이 얼마나 아픈데. 저 요로결석 딱 한 번 걸려봤어요. 저는 부쉈습니다. 무슨 충격파 하면서. 그게 물을 잘 안 먹고 운동 안 해서 걸린 게 아니에요. 오히려 운동 열심히 하는데 물 안 먹으면 걸리는 병. 땀 많이 흘리는데 물 안 마시면 걸리는 병. 그래가지고 물 많이 마셔야 돼요, 여러분들.
여러분들 원래 사람의 인체라는 게 진짜 신기한 게 그냥 짠 음식 많이 먹잖아요. 물이 땡겨가지고 안 먹을 수가 없어요.
발베님이 줄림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간만에 소주 limit 해제했습니다. 벤지 아기분이지 20유로 결석 걸리면 어디가 아파요?
요로 결석 걸리면 아랫배가 아픕니다. 아,
의사쌤은 그러겠지. 얼마나 드셨어요? 음식이 많아서 촬영이 안 돼요.
돌이 낀 건 아니고 아랫배가 쥐어 짜내지고 있다 그런 느낌? 전조 증상은 없는 것 같아요. 그냥 아픔이 찾아왔어요. 그냥 바로 고통 찾아오던데요? 쪼여지는 느낌이었나? 너무 오래돼서 기억 잘 안 납니다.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한두 조각 먹다 보니까 금방 다 먹었네. 근데 좀 입이 니글니글하긴 해. 쌀밥 땡기는 느낌? <laughs> 저 맥도날드에서 2년 정도 일했어요. 11개월 정도 한 곳에서 일하고 그 다음 곳에서 12개월 일하고 그래가지고 퇴직금을 한번 못 받았어. 그게 제일 아쉽다. 이게 퇴직금이 최근 3개월 평균으로 한 달. 돈 주는 건 기억해야지. <laughs> 얼마나 중요한데요. 그 기간 생각하면서 마지막 석 달은 진짜 열심히 일했던 거 생각나.
발베님이 줄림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그럼 저 오늘부로 열혈 퇴직할게요. 5년 동안 쌓인 퇴직금 주세요.
아, 이거 직장이 아니라 가지고 퇴직금을 꾸준히 주셨으니까 퇴직금을 주시는 건 어떨까요? 라고 할 뻔. 으아, 이거 쓱쓱 막 싹싹 끌어모아가. 요즘에는 뭐. 근데 요즘에 햄버거 나 때도 빅맥은 4,000원 아니었나? 아, 3,000원인가? 저 사실 상하이밖에 안 먹어서 잘 몰라요.
빅맥송 불러주면 100개.
참깨빵 위에 순쇠오이 패티유장 특별한 소스 양상추 치즈 피클 양파까지 빠라빠빠빠. 못 참지.
아, 여러분들 벌 수 있을 때 열심히 벌어야 돼요. <laughs>
발대님이 줄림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
내가 인생을 살아보니까 그래. 옛날에 그 매장 와가지고 노래 부르면은 햄버거 공짜로 줬었나 그랬던 것 같은데요? 아, 틀렸어요? 빠빠빠라빠가 아니라 빠라빠빠빠 이거라고요? 아 잠깐만.
치즈 피클 양파까지 오직 하나뿐인 맛 빅맥. 빠빠빠라빠.
<laughs> 빠빠빠라빠. 기억력 인정. 아, 기억력 인정. 저는 10년이 넘었어요. 이제 일을 그만둔 지가. 까먹을 수도 있지.
발대님이 줄림
나는 주방이랑 메인터넌스라고 창고 정리, 카운터는 잘 안 했어. 맥도날드 알바하면은 하루 근로시간 4시간 이상이면은 햄버거 하나 가능한데 큰 버거는 안 돼요. 나 때는 큰 버거 기준 195 버거나 쿼터 파운더 치즈버거 그런 거 안 됐을걸요? 상하이랑 빅맥까지. 근데 하대가 아니에요. 그 진짜 그랬다니까요. 아, 여러분들 맥도날드는 아르바이트생도 직급이 있습니다. 트레이너하고 일반 크루가 있는데 크루는 큰 버거 못 먹었어. 트레이너는 큰 버거 먹어도 됐어. 그 차이가 있죠. 나는 트레이너 못했어요. 별로 뭐 서럽다거나 그런 생각은 없었어요. 왜냐면 나 상하이 좋아했거든요. 아! 그리고 생각해보니까 베이컨 토마토 디럭스도 못 먹었던 것 같은데? 배토지 싫어하세요? 토마토 건강에 좋은데? 근데 뭐 이건 취향 차이니까 그럴 수 있지, 그럴 수 있지.
풍선 10개 감사합니다. 벤지는 인턴 때부터 빅뱅에 패티 몰래 5장 끼우고 피클 대신 패티 넣었는데요. 할 것 같음.
지금은 세월이 지났으니까 하는 말인데 일반 크루들끼리 자기 햄버거 만들 때 뭐 하나 더 넣어달라고 그런 거 조금 있긴 했었지. <laughs> 햄버거 만드는데 베이컨 하나 넣어달라고, 아니면은 그 맥머핀 만들어주는데 상하이 패티 박아달라고. 아, 맥머핀에 상하이 패티는 안 된다. 아침 메뉴에는 상하이 안 들어가가지고. 토마토 두께는 똑같았어요. 왜냐면은 토마토 슬라이스가 똑같은 크기로 잘라가지고 두께가 다르기도 힘들어요. 그리고 토마토 말고 패티를 한 장 더 넣고 막 그런 식이었지. 맥도날드에서 일하는 친구들은 기본적으로 맥도날드에서 받아먹는 햄버거가 있어서 딴 데서 햄버거 안 먹을걸요? 내가 기억하기로 애들이랑 같이 밥 먹을 때 근처 한솥이나 아니면 밥버거 이런 거 포장해 먹거나 시내에 신라식당이라고 있어요. 거기 가가지고 밥 먹거나 그랬었지. 아, 이제 배도 든든하겠다. 저 한번 켜볼까? 요게 이제 아이팟 터치의 USB입니다. 참고로 이거 무조건 정방향이에요. 반대로 안 됩니다. 오오오! 번개 표시 떴어요.
오! 아니 근데 진짜 놀라운 게 솔직히 지금 만져도 터치감이 뒤져지지가 않아. 이때 당시 휴대폰들 뭐 강압식 휴대폰 하면서 터치감이 진짜 그지 같았는데 터치감이 장난 아니에요. 그리고 요때 당시에 내가 썼던 어플이 딱 생각나네요. 게임센터라고 게임 같은 거 좀 저렴하게라던가 아니면 할인해서 공짜로 막 다운받을 수 있는 그런 거였는데 그거 좀 썼었고, 갤러리, 앨범. 자, 요거 하나만 보여드리고 나머지는 비공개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우와. <laughs> 자, 노래도 하나 듣고 갈게요. I don't care. I love it. 아, 비디오는 없네. 이게 아마 동영상 넣기가 진짜 빡셌어요. 동영상을 그냥 안 넣었던 걸로 기억나요. 아, 그리고 이때 게임 같은 것도 많이 했어. 여기요, SK 써진 거하고 SB 써진 거. 이게 내 인생 mobile 게임이었어. 오케이, 오늘 여기까지. 배부름. 근데 솔직히 좀 얼큰한 거 땡기긴 함. 근데 참을게요. 아, 진짜 조만간 라면 한번 하던가 해야지. 아니면 밥 먹고 싶다. 김치볶음밥 이런 거. 먹었! 바이바이! 아, 잠깐, 아, 잠깐, 잠깐. 컵 하나? 이 정도는 괜찮지. 이거는 뭐 거의 뭐 산소지, 산소. 그냥 숨 쉰다 이런 느낌으로 그냥 요거 하나 그냥 가볍게 딱. 지금 좀 입이 찝찝해요. 이건 물이야, 물. 오늘 제로음료 안 먹었죠? 이겁니다. 예. 아니, 컵누들 은근히 국물이 깔끔한 게 나름 괜찮아. 이 정도는 먹는 거 아니야? 잠깐만, 오늘 제로 음료수 한 입도 안 먹었네? 개운하게 마실 거 하나만 할까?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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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아이고 우리 후식이 애교 부리는 것 봐라. 너무 귀엽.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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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자, 손톱 깎자. 와, 이거는 뭐 흉기다, 흉기. 보이세요? 응. 자, 반대쪽 손도 해야지. 자, 이제 가. 옛날 모습 재현이요? 참고로 더 엄청난 사진이 두 개 더 있습니다. 비공개로 하도록 할게요. 열혈은 보여줘라. 뭔데 이거. 아, 잠깐만. 구독자 전용? 온리팬스라니요? 그죠? 무슨 말씀 하시는 겁니까 지금? 아우, 다시 보기 만들어 놓고 구독자 전용으로. 잠깐만. 영상을 찍어서 숲에다가 올리면서 구독자 전용 동영상으로? 동영상 찍는 중. 첫 번째 사진. 이거 해가지고 약간 스포 방지. 실시간으로 뭔가 하고 있는데 어떻게 하는 건지 모르겠네. 아, 못하겠다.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어요. 예, 안 되네, 안 되네.
자, 여러분들 나의 비밀 사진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하신 분들만 눈 뜨시고 구독 안 하신 분들은 눈 감아주세요. 유료 컨텐츠라서 이해 좀 해주십시오. 야, 섹시한 찜질방에서. 야, 비대칭 컷 한 거 봐라. 근데 코 밑에 여드름 있는 것 같은데? 10년 좀 더? 이제 좀 목이 좀 개운하네. 역시 한국인은 이 얼큰한 거 뭐야 돼, 얼큰한 거. 너무나 잘 씻었습니다. 먹을.